나는 오늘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뒤흔들 것이다. 피어나는 무대 안개 속 그녀의 낮은 읊조림이 마이크를 타고 객석을 휘감았다. 대한민국 트로트 퀸 전유진. 2025년 7월 3일 그녀는 현역가왕 갈라쇼 무대 위에 다시 섰다. 불과 몇 년 전 앳된 모습으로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 나타나 혜성처럼 등장했던 소녀는 이제 명실상부한 현역가왕이 되어 돌아왔다. 2024년 2월 현역가왕 결승전. 당시 그녀는 강력한 우승 후보였지만 아쉽게 3위에 머물렀다. 많은 팬들이 결과를 납득하지 못했고 그녀 또한 무대 뒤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쳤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왔다. 그러나 좌절은 그녀를 꺾지 못했다. 오히려 그 아쉬움은 그녀를 더욱 단단하게 만들었고 음악에 대한 깊이를 더하는 계기가 되었다. 그리고 오늘 현역가왕 갈라쇼에서 그녀는 트롯 챔피언 출연 당시의 레전드 무대를 재현하기로 했다. 팬들 사이에서는 이미 전설처럼 회자되는 무대. 당시 전유진은 지금처럼 대중적인 인지도를 얻기 전이었지만 그 무대에서 보여준 폭발적인 가창력과 섬세한 감정 표현은 심사위원들과 시청자들을 전율시켰다. 특히 그때 그 무대만큼의 감동을 다시 느낄 수 있을까 하는 기대감이 팬들 사이에서 고조되고 있었다. 전유진의 트롯 챔피언 출연 영상은 유튜브에서 수백만 조회수를 기록하며 꾸준히 사랑받고 있다. 많은 이들이 그녀의 과거 영상을 통해 현재의 그녀를 이해하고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는 즐거움을 누리고 있다. 이 영상들은 단순한 기록을 넘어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성장 서사를 담은 소중한 아카이브가 되었다. 오늘 갈라쇼 무대에서 전유진은 과거의 영광을 재현하는 것을 넘어 한층 성숙해진 모습으로 자신만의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갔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지난 시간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팬들에 대한 감사의 마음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무대가 끝난 후 관객들은 기립 박수와 환호로 화답했다. 전유진은 과거의 자신을 뛰어넘어 현재를 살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진정한 아티스트였다. 오늘 밤 그녀의 무대는 다시 한번 전설이 되었다. 전유진의 다음 행보가 궁금하지 않으